아, 이거 뭐냐 이거? 어? 어, 합격! 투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선택이 높은 배기를 이 차에 장착을 하고 삼백오십만 원 판매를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다이나믹 커스텀 디와이입니다. 오늘은 이피 원 투스카니 우리 배기 개발을 하고 있었잖아요. 그게 이제 좀 보완을 시켜가지고 그때 데시벨도 크고 booming음도 많고 그래서 추가적인 작업이 좀 필요했어요. 디자인도 저희가 변경을 좀 했고 다시 진행을 할 건데, 우리가 변경된 소음기 한번 보여줄게요. 지금 처음에 디자인을 했던 세마텍 배기 다나베 스타일로 만들어 봤는데 요거를 시공을 해봤는데 영타이머 카에다가 어울리지가 않아, 생각보다. 더 의뢰를 다시 의뢰를 해가지고 디자인을 조금 더 바꾸는 걸로. 그래가지고 디자인을 다시 의뢰를 해서 바꿨잖아. 이렇게. 이건 포탄형 대포배기라고 하지. 그 디자인으로 지금 바꿔가지고 왔는데 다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. booming음도 있는지 없는지 먼저 체크를 할 거고. 투라리가 그 반팔이었지. 우리가 본사랑 왔다 갔다 하면서 얘기하고 하느라고 진작에 도착했는데 우리 업무량이 지금 과부하 걸려가지고 좀 늦은 거야. 많은 분들이 또 유튜브를 보고 방문도 많이 해주시고 문의 전화도 엄청 많았잖아. 그래서 바빴어. 이것저것 정비도 하고 튜닝도 해야 되고.
하시죠?
화이팅 해야지. 뭐 음료수라도 하나 주면서 화이팅 하라고 얘기하던가.
음료수 드려요?
그거 내 거잖아 어차피 음료수가. 빨리 해보자고. 첫 번째 배기야 이게.
얘가 그 booming 줄이는 거에 초점 맞춰져 있는 배인가요?
그렇지. Booming. 가장 중요한 게 소리가 실내로 유입되는 건 좋은데 싸구려 소리 나는 거 말 있잖아. 그 대화 안 되는 거, 그거를 좀 최소화 해보려고 만든 배기인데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돼. 과연 사운드가 많이 줄었을까? 얼마나 줄었을까? 근데 확실히 머플러 팁이 이게 더 이쁜 것 같아. 응. 됐어 됐어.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달릴 때 booming. 일단 사운드 크기는 조절된 것 같아 잘. 그때는 그냥 법정 구속이었지. 바로 현장 구속 한번 달려봐야지. 지금은 딱 좋아. 일단 외부 사운드는 좀 합격이야. 근데 이제 booming을 체크를 해야 되니까.
어? booming 없는 것 같은데?
전혀 없는데요, booming?
어, 출발은 좋은 것 같아. 배기 사운드야 어차피 키우고 줄이는 거는 중통에서 작업할 수 있으니까 이 바디가 booming을 잡아주냐 안 잡아주냐, 그것이 문제로다. 이천 또 삼천에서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거 체크를 좀 해보자고. 없다. 없어. 없어. 순정 상태에서 사운드가 이 정도 나오고 booming이 없다. 합격.
오.
어, 합격. 좋아. 일단은 이 정도 사운드면 외부 돌출음도 나쁘지 않고 일단 부드러워 사운드가.
음. 그지? 옛날 감성 나요, 지금.
오, 어, 이 정도면은 데시벨도 구변할 때 통과가 되고 재밌게 탈 수 있는 머플러 사운드가 나온 것 같은데?
나온 것 같아요.
어, 근데 또 여기서 네, 세마텍은 유니크한 사운드가 있다 했잖아. 그것도 한번 심어봐야지.
네.
지금 배기 느낌하고 어떻게 다른지, 그건 또 booming이 있는지 체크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고. 어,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잘 나온 것 같아.
아, 그래요?
어, 출력이 부족하지가 않아. 파이프 사이즈를 다운시켰잖아.
네.
그런데도 악셀을 깊게 밟아도 차가 안 나가고 그런 게 없어.
그래요?
어, 배합이 잘 맞아. 이게 완벽한 배기 아닌가? 요거는 부드러운 배기고 이걸로 껴봐야 특이하게 골골거리는 거. 어르신 너무 고생하는 것 같아. 입양 이제 보내야지. 내가 탈라고 샀는데 타질 않아. 아, 지금 계획만 갖고 있어. 계획만. 터보차를 좀 타보고 싶어서 좀 이렇게 어디 있나 지금 찾아보고 있지. 근데 지금 들떠가지고 노력의 결과가 나왔잖아. 열심히 일했는데 결과도 없어 봐. 그러면 힘 빠지는 거잖아. 내가 저번에 그랬죠. 저번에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는데 여기서 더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와야지. 오, 자, 흥미가 있고 재미가 있어야 업무 효율이 더 좋아지고 나태해지지 않고. 자, 시동 걸어보자고. 어? 더 조용하지? 악셀 한번 좀 더 거칠다. 왕 해봐봐.
하... 저게 난 더 사운드가 좋은 것 같은데 일단 요것도 나쁘진 않아. 소리가 확실히 다르지. 이제 주행을 해봐. 우리가 항상 생각하는 그 booming. 세마텍 스페셜 배기를 달았는데 얘가 좀 더 걸걸해. 이 사운드가 더 나을 것 같은데?
저도 그럴 것 같은 느낌이.
거칠어 확실히.
네.
한 끗 차이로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을지. 그 세마텍 본사에서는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을까.
오?
야, 이거 뭐냐 이거?
이 소리 좋은데요?
어. 어? 아까랑은 또 확연히 다르지.
네, 아예요. 근데 전 이게 더 좋은데.
나도 이런 그 거친 음색? 실내 유입음도 이게 조금 더 없는 것 같지 않아? 아까는 옹이었다면 아, 그 소리지 이거는. 그지?
<laughs> 맞아요.
살짝 감기 걸릴까 말까 하는 그 목소리.
네.
걸걸.
네. 저는
오, 나쁘지 않아. 참 머플러의 세계는 신기하단 말이지.
이해가 안 가요.
나도 내가 하지만 나도 이해가 잘 안 가. 어떤 원리일까? 그게 기술 아니겠어?
세마텍이 백 퍼센트 국내 생산이잖아요.
음.
노하우가 좀 있지 않을까요?
배합이 잘 맞아. 일단 우리나라 차에 맞는. 나는 배기음을 선택한다면 난 이걸로 할 것 같아. 나도. 어, 어.
저도요, 저도요.
이번 코스는 알피엠을 육천까지 땡기는 코스죠.
네.
일단 소리만 빨라. 긴장되네. 이게 대포배기 테스트 마지막이잖아. 어때?
좋아요.
첫 번째 우리 베이직보다 이게 더 낫지 않아?
네.
거칠게 표현이 되는 게 도파민 오는 소리가 들리지 지금?
네.
온다 와. 음색이 스포츠함 거친 것과 부드러움, 세단과 스포츠카의 차이라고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사운드인 것 같은데 어, 나쁘지 않아. booming 없지, 출력 제한 없지. 나는 그게 최고라 생각하는데. 우리가 지금 장기 프로젝트였잖아. 해서 오늘 세마텍 베이직, 그 다음에 스페셜 두 가지 배기를 최종적으로 사운드 체크를 먼저 해봤는데 요번에는 아주 좋게 사운드가 나온 것 같아. 소음 테스트는 통과, booming이 일절 없어요. 어, 소리도 좋고 또 세마텍만의 특유한 유니크한 사운드가 좀 표현이 잘 됐죠. 그래서 이제 시판을 하려고 이제 본사랑 좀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아마 시판이 될 수 있지 않을까?
가봐야 알아요?
어, 가봐야 알지. 조금 더 빵을 좀 키웠으면 좋겠는데 키울 수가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해보면 좋을 것 같아. 두 가지의 배기 사운드로 원하시는 스타일의 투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선택이 높은 배기를 이 차에 장착을 하고 구조 변경까지 완료를 한 다음에 판매를 하겠습니다.
와우, 싸게 주실 건가요?
아, 싸게 드립니다. 제가 사백오십에 사왔거든요. 삼백오십만 원이란 합리적인 가격에. 일단 하부에 녹은 하나도 없어요. 그 대신 신차 컨디션은 아니에요. 외부의 녹이라든가 이게 살짝씩 올라오고 있는데 바디에는 녹이 없어요. 일단 그거 하나만 보고 갖고 온 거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면 드리겠습니다.
저도.
너는 안 돼. 어, 이제 다음 편은 아이오닉 나인의 신차인데 브레이크 튜닝을 해야 돼. 이게 무게가 많이 나가는 차인데 브레이크 성능이 너무 떨어져서 포피도 아니고 식스피에 사백 밀리미터 디스크 로터가 장착이 됩니다. 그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아무튼 구독자분들도 잘 봐주셔가지고 감사하고, 여기까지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좀 해주시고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편 아이오닉 나인 신차 브레이크 업그레이드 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